음. 더 넓게 확대해서.
근데 이런 이 아무리 사진을 찍어도 이런 느낌이 안 나와.
그래서 이 비싼.
Windy City never looks so clean. I got two shows down the road from the beach. She worked two shifts and I swing up the street. I know she knows just where to go. She been acting foreign when I'm miles away. But in the city, she gon' have an attitude change, yeah. Doesn't matter what the time is or place. She knows I know just where to go, yeah. She got eyes.
가요?
돈 벌러 가자.
돈이요?
혈압약을 먹잖아? 그러면 심장이 살짝 뛰는 것 같아. 쿵쾅쿵쾅 뛰는 게 아니라. 신하이.
Chinois?
응. 그랬어.
이거를 다리 이렇게 놓고?
응.
갔다! 우와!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타면 되네. 삼만 원, 사만 원. 그럼 만 오천 원. 사만 원.
나는 이거 먹어, 먹을래.
화장실 어디 있더라?
어디가 엄청 강하대요. 다음에 차 가지고 오면 와야지. 오토바이로 가져가면 동물들 놀란다고 오토바이 못 들어간대요.
난 참아.
어때? 무슨 맛이야? 음.
없어.
아니, 왜 넘어짐?
위치가 어딨어? 그냥 여기 막 찍어줬다니까. 여기 찍어주고 여기서 보이는 데라 그랬어. 그 방에서 자라고? 여기서. 어디서 자라고? How much?
무슨 맛이야?
오늘 하루 종일 잤네. 음, 과일. 무섭다, 야, 무서워, 그지?
그러니까 갑자기 모래바람 불면서 비.
이는
저거 하나 좀 이따 나와요. 힘들어서 뻗어버린 아버지.
울란바토르 가려면 다시 백으로 가. 어, 백으로 와야 되는 거야.
맛있겠다. 무슨 맛이에요? 맛있어요?
잠깐만. 여봐, 여봐, 타기 싫어가지고.
морноос яадаг юм бэ чи? Гайгүй юу? Барьж би бариулаа.
야, 쟤네들은 우리는 우리는 지금 똥구멍 아파 죽겠어, 씨. <laughs> 동영상 찍는 거야?
네.
아,
음.
그게 없는 게 그게 원인은 원인이 그거였어. 볼트가 없다.
오.
달리면 엄청나게 많이 갈
근데 뭔가 내가 크게 안 다가가면 안 다가오는 것 같은데? 응.
야, 저 풀에 찔리면 진짜 아프겠다.
그러니까.
작아서 그렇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향, 향. 잡내에서 피는데 향이 최고야.
아야.
우리 어디 살래?
쇼트 나대요. 아빠 이제 경력사항에 게르 전기 고침도 가능하겠네.
아 근데 전기 배선 희한하게 해놨어. 차단기를 통하지 않고 N상을 하나로 올리고 여기 핫설을 여기 더 두 개로 올려놨어.
자식 눈치 보네.
그 전에 불 켜줄게 그럼.
아, 안 키셔도 되는데?
아, 손이 열받아.
<laughs>
이거.
그래요. 아따 감성 이쁘네.